네, 오늘은 2024년 11월 6일 수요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30장에서 예레미야 47장까지, 그리고 신약성경은 빌레몬서부터 히브리서 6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두 증인에 대해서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3장 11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과 세 친구에 나타난 두 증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이 본문 다니엘서 3장 11절 이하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십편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그랬습니다. 이 다니엘과 세 친구, 지금으로부터 한 2600년 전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십니다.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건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동일한 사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에 되어지는 일이 계시록에 언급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 가운데서 이 다니엘은 영적 정체성이 하나님의 아들 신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신분이라면 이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하나님의 종의 신분입니다. 영적 정체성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우리가 이 다니엘서 3장 11절을 쭉 읽어보니까 앞으로 되어질 어떤 사건과 연관을 맺을 수 있냐면 7년 환란 가운데 후 3년 반에 일곱 대접 심판이 내려지는 불심판, 불재앙의 사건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놀라운 하늘의 비밀을 풀어준 다니엘에게는 이러한 불재앙, 불심판이 임하지 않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이러한 불환란, 불재앙이 있음을 이 다니엘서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후 3년 반에 휴거되는, 즉 나팔절에 휴거되는 자이기 때문에 이 불재앙을 겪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땅에 남겨지는 하나님의 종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하나님의 종들은 이 땅에 남겨져서 불환란, 불심판을 고스란히 통과하고 지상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이런 놀라운 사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이든 신약이든 동일한 사건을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이나 요셉과 같은 자, 여기 나오는 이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풀어주죠. 또 요셉은 애굽 왕 바로의 꿈을 풀어줍니다. 하늘의 비밀을 가르쳐줍니다. 그 입에서 성령의 불이 나갑니다. 하늘의 불이 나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죄악을 태웁니다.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종들은 풀무불을 통과해야 됩니다. 풀무불을 통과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죄악들이 태워지는 이러한 놀라운 하늘의 비밀을 이 다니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느부갓네살은 누구냐면 앞으로 등장하게 될 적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났을 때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거나 적그리스도를 존중하거나 적그리스도의 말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핍박을 당합니다. 핍박을 당하게 되고 순교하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면, 즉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면 이런 엄청난 환난을 겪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앞으로 이제 곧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또 이제 짐승의 표를 강요할 때가 옵니다. 짐승의 표를 강요할 시점 이전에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은 휴거되지만 짐승의 표를 강제하는 그 시점에 하나님의 종들은 이 땅에 남아서 엄청난 환난을 겪어서 죽임을 당하든가 아니면 환난의 피난처에서 양육과 보호를 받는 이러한 일이 있음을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다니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의 종인데 하나님의 종들 가운데서 구원받는 야곱의 남은 자입니다. 만약에 야곱의 남은 자가 아니고 쭉정이라면 금신상에게 절하고 자기의 목숨을 연장하겠지요. 그렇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금신상에게 절하라는 명령을 단호히 거부하는 것을 봤을 때 이들은 틀림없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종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다니엘서 3장 14절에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 적그리스도가 등장해서 나를 섬기지 않고 나를 숭배하지 않으면 핍박을 받을 것인데 이렇게 기회를 줬을 때 그것을 거부한단 말입니다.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낼 때에, 이건 무슨 소리냐면 이 마지막 때에 하늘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 나팔 소리가 들려질 때 성령의 음성이 들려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를 여기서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우상 숭배하면 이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에게 굴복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않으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이 다니엘서 말씀은 후 3년 반에 되어질 이 일곱 대접 심판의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주님이 재림하시기 위해서 공중재림 때 나팔 소리가 났을 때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미 휴거되고 이 땅에 남겨진 사람들, 그 남겨진 자들에게 임하게 될 불심판의 상황을 이 구약성경 다니엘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계속해서 다니엘서 3장 16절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그 사람들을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움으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떨어졌다 그랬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이죠. 이 하나님의 종들에게는 이런 환난이 일어납니다. 이 하나님의 종들에게 환난이 일어났을 때 순교를 당하는, 순교의 피의 양이 차야 되기 때문에 순교를 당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순교를 당하지 않고 환난의 피난처에서 양육과 보호를 받게 되는 하나님의 종들이 있음을 여기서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 여기서 나오는 이 적그리스도로 예표되는 이 느부갓네살 왕의 명령을 단호하게 거부할 수 있었던 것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들의 이마에 이미 구원의 표가 인쳐져 있는 택하심을 받은 야곱의 남은 자로 구원받은 자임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죽든 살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그러는 것입니다. 맹렬히 타는 풀무불 후 3년 반에 일곱 대접 심판이 퍼부어질 때 건져낼 수도 있죠. 환난의 피난처에서 건져낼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또 순교당하는 하나님의 종들도 있습니다. 어떤 자가 되든지 간에 이들은 다 여자의 부활로, 여자의 부활체로 구원받을 것임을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알기 때문에 자기 앞에 있는 이 죽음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보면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 이 적그리스도는 이 하나님의 종들을 핍박을 가하죠. 불못에다가 집어 풀무불에 집어넣습니다. 21절 보니까 그러자 그 사람들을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졌더라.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입고 있는 겉옷, 속옷, 모자, 다른 옷, 이것은 뭘 가리키냐 하면 흰 옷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입게 될 흰 옷, 그들이 구원받았음을, 하나님의 종들이 구원받았음을 나타내는 게 흰 옷이 되겠죠. 하나님의 아들들은 그리스도의 의의 옷이라면 하나님의 종들은 흰 옷이 입혀져 있습니다. 흰 옷이 입혀져 있다면 그들은 살든지 죽든지 구원받기 때문에 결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다니엘서 3장 24절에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였다 그랬죠. 이 풀무불에 사드락과 메삭과 이 아벳느고라는 하나님의 종들이 던져졌을 때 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들의 아들과 같은 네 번째 사람이 있었다. 이렇게 성경은 증거합니다. 넷째 모양 신들의 아들과 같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하면 우리가 보통 금촛대를 보게 되면 가운데 촛대가 있죠. 좌편이나 우편에 성령의 기름을 공급하게 되는 가운데 촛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편 세 촛대는 하나님의 아들, 좌편 세 촛대는 하나님의 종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가운데 금촛대이신 예수 그리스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좌편 세 촛대에 있는 하나님의 종들을 증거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와 베드로가 나오죠. 베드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야고보, 요한이 나오죠. 이 마태복음 17장에 나올 때는 예수 그리스도와 중앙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편 세 촛대를 언급했다면, 물론 이 변화산상에는 모세와 엘리야와 세례요한도 좌편, 우편 세 촛대가 다 같이 나옵니다. 이 다니엘서에는 가운데 가운데 중앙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러한 중앙에 있는 촛대와 좌편 세 촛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이 창세 전에 감춰두신 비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두 증인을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의 창세전에 감춘 비밀의 말씀을 풀어주는 자냐, 이 말씀을 선포하는 자냐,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이겠고, 그러한 창세전에 감춘 하나님의 비밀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아들로부터 말씀을 듣고 온전히 변화되어서 이 죽은 돌에서 흰 돌로 되는, 흰 옷을 입게 되는 하나님의 종이 되느냐, 이런 두 증인의 역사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이 깨어나서 이 말씀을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열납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니엘과 세 친구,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종을 통한 두 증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두 증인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구원의 역사를 기록하셨고 디자인하셨고 이제 곧 마무리할 때가 임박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흘러들어가서 우리 안에 생명수의 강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